안녕하세요. 장원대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OpenGL의 텍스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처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시트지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어떤 네모난 물체가, 네모난 상자가 있는데 이 네모난 상자를 좀 더 예쁘게 만들고 싶다. 이렇게 하면 바깥쪽에 시트지를 붙이죠. 나무 모양 시트지를 이렇게 붙이면 마치 이 상자가 나무인 것처럼 보여지게 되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잡한 모델을 직접 일일이 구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나무 각목을 하나 만든다. 나무 막대기를 하나 이제 만든다, 모델링을 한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요. 나무 막대기를 일일이 3차원으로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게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길다랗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부분 부분마다 색깔이 또 다를 수도 있겠죠. 여기는 조금 까만색, 여기는 조금 옅은 색, 이런 식으로 일일이 색깔을 또 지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울퉁불퉁한 게 있으면 빛이 비춰질 때 그 빛에 대한 효과도 이제 달라지게 되는 거죠. 빛에 의해서 특정 부분은 조금 더 밝게, 특정 부분은 좀 어둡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모델링을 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애니메이션 그래픽을 하나 만드는데 주인공에 집중을 하고 싶은데 주인공하고는 크게 상관없는 뒤쪽에 있는 배경, 나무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시간과 돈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래픽 장면 하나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이런 디테일한 모델링을 하지 않는다면 반대로 그래픽의 사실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자가 혹은 게임 사용자가, 게임 유저가 이 그래픽을 볼 때 몰입도가 상당히 떨어지게 되겠죠. 만족도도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텍스처를 사용을 합니다. 실제 우리가 시트지를 쓸 때도 마찬가지죠. 어떤 원목을 바로 쓰고 싶지만 원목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합성목, 합판이죠. 합판, 제가 용어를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그 나무를 눌러서 만든 그 나무 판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시트지를 붙이죠. 원목처럼 원목 무늬를 가진 시트지를 붙이면 직접 가까이 가서 만져보지 않으면 이것이 시트지인지 혹은 진짜 나무인지 원목인지 알아보기가 사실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자, 그래픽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우리가 막대기를 어떤 각목을 실제의 그 들어가고 나가는 거를 일일이 모델링을 하지 않고요. 그냥 네모나게 직육면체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각목, 원래 나무의 이미지를 요 위에다가 붙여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컴퓨터의 모니터를 통해서 보게 되는 애니메이션 시청자 혹은 게임 유저들은 이것이 마치 굉장히 디테일이 잘 모델링된 그런 물체인 것처럼 느끼게 되는 거죠. 자, 그 결과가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오른쪽 보시는 요 각목 그리고 요 귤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텍스처가 만능은 아닙니다. 시트지도 마찬가지잖아요. 시트지로 하면은 어지간한 웬만큼은 보정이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원목을 완벽하게 재현하지 못합니다. 텍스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그냥 볼 때는 완벽해 보이지만 각도가 조금 바뀌고 빛의 위치가 바뀌어지면은 원래라면 빛이 여기서 비칠 때랑 왼쪽에서 비칠 때와 오른쪽에서 비칠 때가 색상이 달라져야 되는데 그 색상이 그림 안에 쉐딩이 달라져야 되는데 그 달라지는 것이 뭔가 어색한 거죠. 예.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조금 어색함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3D 모델링과 텍스처를 적절하게 조화시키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떤 구 위에 사과의 이미지를 간단하게 매핑을 한 그런 결과입니다. 조금 윗부분이 어색하긴 하지만 위쪽에 원래 사과라면 사과가 올라와야 되겠죠. 근데 그 올라가는 부분이 없어서 어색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 사과의 질감이 우리가 느끼길 수 있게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구하고 오른쪽에 있는 사과하고는 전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거죠. 라이트 매핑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어떤 벽이 있고요. 벽에 빛을 비추는 이런 효과를 주고 싶습니다. 그럴 때 빛을 비추는 효과를 미리 주고요. 주고 그리고 그 빛이 비춰진 효과를 보이는 이 이미지 자체를 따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다시 물체면에 입히는 그런 텍스처 매핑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텍스처 매핑을 하지 않고 일일이 계산을 해서 만든 이미지와 동일하지만 우리가 빠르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혹은 컴퓨터 게임 화면에서 일일이 요 그래픽 효과를 우리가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이미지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 주변 반사를 주변 매핑을 시켜버린 결과입니다. 어떤 동그란 구가 있는데요. 이 구 위에 주변의 어떤 사진을 이 구 위에 매핑을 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반사, 마치 주변의 물체가 이 구에 반사된 것처럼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거죠. 사실 이 반사를 우리가 일일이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구가 있고 특정 지점에서 내가 이쪽에서 보고 있으니까 이 지점에서 이 상황에서 저기 멀리 있는 어떤 물체가 여기 반사돼서 내 눈에 보여진다라는 걸 계산을 해가지고 화면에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계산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아예 주변 이미지를 미리 찍은 다음에 그거를 통째로 여기다가 이미지를 매핑을 시켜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일일이 하나하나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단순히 주변에 있는 물체의 이미지 자체를, 고정된 이미지를 물체에 씌우는 것만으로 그럴싸한 효과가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서 나오는 이 텍스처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일종의 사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일일이 정확하게 디테일한 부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눈을 속이는 거죠. 네, 시트지를 바르는 것처럼 이렇게 속이는 겁니다. 그냥 단순한 이런 구지만 이 위에 뭔가 이미지를 입힘으로써 굉장히 특별한 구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보여질 수가 있는 거죠. 네, 텍스처는 특정 이미지를 3차원의 모델을 각 평면에 매핑을 시키는 것을 그 기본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체크박스, 뭐죠? Checkerboard가 있다라고 할 때요. 이 checkerboard를 정육면체의 각 평면에다가 매핑을 시켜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지점은 여기로 가라. 특정 지점은 여기로 가라. 혹은 구 위에다 매핑을 시킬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매핑을 시켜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이렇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이 여기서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거는 텍스처 매핑이라고 하는 거는, 매핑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A라고 하는 곳에서 B라고 하는 곳으로 연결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미지 사각형의 특정 지점에서 3차원 모델의 특정 지점으로 연결을 시킨다. 그래서 3차원 반대로 얘기하면 3차원 모델의 특정 지점의 색깔은 이 텍스처 이미지의 특정 지점의 색깔과 동일하다 라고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있는 2차원 이미지, 요거를 우리가 텍스처라고 하는데요. 텍스처 이미지에는 역시 하나하나의 픽셀 요소가 있겠습니다. 이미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일반적인 이미지의 경우도 2차원 배열로 컴퓨터상에서는 나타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텍스처 같은 경우도 텍스처를 2차원 배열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고, 그 2차원 배열 위에서 각 위치가 특정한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거를 우리가 texel이라고 합니다. 픽셀하고 texel 비슷하죠? Picture element 아니고 texture element. 네, 픽셀과 거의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특정 3차원 모델에서 특정 평면의 색깔을 혹은 이미지를 우리가 지정하기 위해서는 원본 텍스처 이미지의 좌표와 그리고 이 3차원 모델의 평면의 좌표가 어떻게 대응되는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거를 우리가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서 텍스처 이미지 전체를 3차원 이미지, 3차원 평면의 전체로 매핑을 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텍스처 이미지의 일부분만을 이렇게 매핑을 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결국은 어떤 텍스처 좌표, 텍스처 상에서, 텍스처 이미지 상에서 특정 좌표는 viewport, 우리 눈에 보여지는 이미지 상에서의 특정 위치, 특정 지점으로 매핑이 되게 되겠죠. 그런데 이때 텍스처 이미지가 이미지의 해상도가 낮다면, 예를 들어서 진짜로 이게 4x4의 굉장히 낮은 해상도의 이미지라면 이것을 매핑 시킬 때 오류가, 에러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텍스처 이미지의 경우에는 그런 checkerboard의 형태이지만 viewport로 넘어가면서 이것이 정보가 손실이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aliasing이 발생해서 aliasing을 완화시킬 수 있는 anti-aliasing 혹은 보간 작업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텍스처 매핑을 할 때 또 다른 문제 하나는 원근 변환을 할 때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이때 텍스처 매핑의 정확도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자, 텍스처 매핑에 있어서 곡면, 평면에 텍스처 매핑을 하는 경우는 비교적 단순합니다. 이 좌표에서 이 좌표, 이 좌표에서 이 좌표로 가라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것을 곡면에 매핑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은 복잡한 작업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2차원에 있는 A4 용지가 있는데 이 A4 용지에 있는 그림을 구 위에 어떤 지구본과 같은 그 구 위에다 공에다가 붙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냥 붙여가지고는 예쁘게 잘 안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2차원 이미지에 있는 이 텍스처를 구 위, 곡면 위에다 올리기 위해서는 섬세한 계산 혹은 특수한 이제 방법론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구면 위에다가 텍스처를 매핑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때 곡면상의 특정 지점에 매핑을 한 텍스처 좌표를 곡면상에서 극좌표계로 간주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P라고 하는 지점이 있을 때요. 이 P라고 하는 지점을 Y축에서 U만큼 회전을 한 다음에 다시 이 평면상에서 Z축을 향해서 Z축과 방금 회전한 이 축 Y에서 U만큼 회전한 이 축에서 이 축을 기준으로 위로 Z축 방향으로 회전을 한 요 좌표가 되겠죠. 그래서 Z축 기준으로 생각해 보시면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 Z축에서 Y축 방향으로 V만큼 회전을 한 다음에 다시 Z축에서 X축을 기준으로 회전하는 거네요. X축을 기준으로 Y축 방향으로 회전을 한 다음에 다시 이번에는 Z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U만큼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극좌표로 가면 각도가 두 개가 나오고 원점에서 그 지점까지 거리가 나오는데요. 우리는 구면을 면 위에 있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리는 고정이라서 이 좌표계에서 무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U, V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특정 지점 0, 0,1이다. 0, 0,1 이 지점을 텍스처 이미지상에서 특정 지점하고 매핑을 시킨다라고 한다면 0,1과 매핑을 아마 시킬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색깔을 이 지점에다가 지점에 있는 지점에 매핑을 하고, 반대로 얘기하면 구면 위에 특정 요 지점의 0,0,1 지점의 색상은 텍스처 이미지에서 0,1의 색상을 가져와서 색칠을 하게 되는 거죠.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말이 좀 길어지는데 그냥 그림이, 칠판에 그리면 조금 편할 것 같은데요. 일단 PPT 상에서 설명을 드리려니까 조금 말로 설명드리려니까 약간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각형 곡면에서 텍스처 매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실 원 구면의 텍스처 매핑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여기서 아까는 각도로 내려왔는데 이번에는 여기서 Z축 기준으로 해서 Z축 중심으로 회전을 하고 그 위치에서 Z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도와 높이 혹은 각도로 역시 계산을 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래서 각도와 높이 또는 각도와 각도로 표현해서 우리가 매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텍스처 매핑을 할 때 좀 더 복잡한 3차원 이미지, 3차원 모델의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 경우에는 우리가 중계면을 사용을 해서 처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주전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주전자를 특정 이제 checkerboard의 이미지로 매핑을 시키려고 하는데, checkerboard에서 직접 요거를 계산, 어느 지점이 어느 지점으로 매핑이 되는지를 계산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그런 다각형 곡면의 텍스처 매핑 혹은 구면의 텍스처 매핑 이론을 이용을 해서 매핑을 시킵니다. 바깥쪽에 이런 원기둥 혹은 직사각형, 직육면체 그리고 구에 매핑을 먼저 시킵니다. 그리고 이 구하고 둘러싸고 있는 원기둥 혹은 직육면체 혹은 구와 어느 지점의 이 주전자의 특정 지점이 매핑이 되는가를 결정을 합니다. 결정하는 건 여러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특정 지점과 이 지점의 주전자 머리 부분의 색깔을 정해야 된다 라고 한다면 여기와 가장 가까운 부분이 어디겠습니까? 네, 가장 가까운 부분은 바로 위에가 되겠죠. 바로 위에 있는 지점의 중계면의 색상을 가져와서 여기에 매핑을 시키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매핑을 시켰을 때 주변의 중계면을 원기둥을 사용할 것인가, 혹은 직육면체를 사용할 것인가, 혹은 구면을 사용할 것인가에 따라서 텍스처가 매핑되는 그 모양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되게 감이 오시나요?
네, 지금 설명드리는 것은 자동으로 매핑을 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래서 일일이 지정을 할 필요 없이 어떤 3차원 물체의 바깥쪽에 중계면을 지정을 하고 그 중계면에 대해서 바로 이 3차원 물체를 매핑을 시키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지 않고 일일이 모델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특정 각각에 대해서 wireframe으로 보게 되면 점들이 나오잖아요. 나오는 이 점, 특정 점의 경우에 특정 점이 텍스처 이미지의 어느 특정 좌표와 어느 좌표와 매핑이 되는지를 일일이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일이 지정을 하게 되면 그 지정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서로 다른 결과, 지정하는 거에 따라서 텍스처를 서로 다르게, 텍스처가 매핑되는 그 방식을 다르게 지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텍스처에 대해서, 텍스처 그래픽스에서 텍스처 이론에 대해서 방금 쭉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잠깐 쉬었다가 이제는 텍스처를 OpenGL에서 실제적으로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